안녕하세요. 글로벌 인재 서포터즈 이 기 박은수입니다. 혹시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 들어보셨을까요? 처음에는 제가 진짜 이게 생소했거든요. 제가 이 기업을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반려동물과의 이제 마지막 이별을 더 따뜻하게 해주는 그러한 기업이더라고요. 포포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펫닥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네, 이렇게 서포터즈 분들과 오늘 함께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 그러면 저희 간단하게 기업 소개도 드리고 이제 실무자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도록 인터뷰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실까요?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사실 이 펫닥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았는데 직접 찾아오게 되니까 조금 설레기도 하고 긴장이 되기도 하네요. 오늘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기대를 하고 왔는데요. 팀에 대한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포즈 여섯 개의 지점이 원활하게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운영 측면에서 전반적인 지원 업무를 맡고 있는 운영지원팀 김소미입니다.
네, 저는 펫닥에서 사업기획 맡고 있는 김남진이라고 합니다. 그 사업기획팀은 저희가 이제 고객한테 조금 더 가치 있는 영역의 서비스를 좀 제공하는 부분이랑 그 서비스 영역을 좀 확장하는 데 좀 주로 가치를 두고 있고요. 포포즈뿐만 아니라 이제 현재 진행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고도화를 기획하고 있고 또 새로운 영역의 확장 또 같이 기획하고 있는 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비엑스팀 강주연이라고 하고요. 저희 비엑스팀은 그 브랜드 경험을 설계하는 팀으로 고객이 브랜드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긍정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고 캐릭터 개발 그리고 서비스 기획을 전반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브랜드 핵심 가치를 단순히 이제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온전하게 고객이 느낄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포포즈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포포즈를 시작하게 된 계기라고 하면 어, 실제로 제가 포포즈를 재직하면서 이제 많은 어, 반려인들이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 장례식장으로 어떻게 와야 되는지, 또는 어떠한 방법으로 예약을 해야 하는지, 또는 장례식장으로 오기 전에 어, 무지개 다리를 건넌 이 아이들을 어떻게 기초수습을 먼저 한 상태로 방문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느껴졌어요. 포즈는 보호자가 반려동물을 케어하는 가장 마지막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 이제 장례까지가 보호자의 책임이자 권리라고 생각했고, 거기서부터 저희 펫닥 포포즈는 시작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공헌 활동도 이제 활발히 한다고 들었었는데요. 특히 유기동물 입양 인식 개선이라든지 뭐 다양한 활동에 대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사실 그 유기동물 사회공헌 활동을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저희가 항상 어떻게 하면 올바른 반려동물 장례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는지, 아니면 보호자와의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조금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시작된 캠페인이 그 포인핸드랑 함께한 그 성견, 유기동물을 입양하는 안녕 안녕 나의 가족이라는 캠페인이거든요. 이게 포포즈 협력 지자체 보호소에서 이제 입양을 진행하는 보호자분들한테 아이를 이제 입양한 후에 적응 과정을 좀 도울 수 있도록 입양 키트랑 축하 키트를 좀 제공하고 있고요. 포포즈 수익금 일부를 좀 그 입양, 유기동물 입양 활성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부할 예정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반려동물 장례 문화는 어떤 변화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어, 네, 제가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금 장례 비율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좀 낮은 편이에요. 근데 저희가 최근에 한 삼 년 정도 보니까 점점 이 장례 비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고객분들이 이제 그 보호자분들이 장례 후에 이제 아이를 추억하는 그런 방식도 되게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제 유고를 유골함에 담는 거 외에도 뭐 이제 스톤으로 만들어서 좀 간직을 하신다든지, 혹은 뭐 야외 이제 수목장 같은 걸 하신다든지, 그렇게 좀 다양한 방식으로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저희도 그거에 맞춰서 좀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관심이 있는 구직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인데요. 펫닥이 원하는 인재상, 어떤 모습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펫닥은 Be a Good Companion이라는 어, 비전을 삼고 있습니다. 그럼 반려동물 양육자, 동물병원의 진정한 반려회사가 되는 걸 어, 비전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채용에서도 뭐 단순한 스펙보다는 저희의 핵심 가치를 좀 공감하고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는 분을 인재상으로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의 핵심 가치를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먼저 친절한 전문성을 갖춘 분입니다. 두 번째는 고객에게 일관된 경험을 줄 수 있는 책임감 있는 분. 이고 마지막으로는 사람과 동물 모두가 좀 진정성 있게 교감을 할 수 있는 분을 저희가 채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채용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음. 아, 네. 채용 절차는 포지션에 따라서 좀 상이할 수 있긴 한데, 첫 번째 서류 전형, 실무자 인터뷰, 임원 인터뷰, 처우 협의, 어, 최종 합격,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솔직한 재직 후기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재직 후기라고 한다면은 사실 앞서서 인터뷰했던 실무자분들이나 오늘 전체 인원들 중에 제가 재직 기간이 가장 짧을 거예요. 작년 십일월에 제가 입사를 했는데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남짓한 기간 동안의 후기라고 한다면은 이제 신규 입사자의 입장에서 저희는 회사의 문화 자체가 매월 타운 홀 미팅을 통해서 사업에 대한 방향성 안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회사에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들을 안내를 해주시는데, 이것들이 이제 실무자 입장에서 어떤 방향성으로 내가 일을 해야겠는가를 잘 파악할 수 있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방향성을 잡고 나아가고 발전하는 것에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이것이 굉장히 큰 메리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저도 그냥 앞에서 너무 좋은 말씀을 다 해주셔서 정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또 직원분들이 일을 하실 때는 열심히 일하시고, 다만 가끔씩 저희가 뭐 내부 행사, 행사라든지 약간 뭐 약간 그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참여도가 굉장히 높으시고 또 즐기는 것도 많이 봐서 일할 땐 일하고 잘 즐기는 문화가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근데 제가 강아지를 무척 좋아하는데 저 바로 여기 신입사원으로 들어가도 될까요?
죄송하지만 절차에 따라서 지원해 주시면은 네, 심도 있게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펫닥 기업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와.
<laughs>